저는 항상 밝은 사람으로 알려져 있어요. 친구들이 모일 때마다 분위기를 띄우는 역할도, 직장에서 미팅을 할 때도 어색한 분위기를 풀어주는 역할도 제 몫이었죠. 사람들은 늘 말했어요. 넌 항상 밝아서 보기 좋아. 너랑 있으면 괜히 기분이 좋아져. 그 말이 참 좋았어요. 하지만 어느 순간 그 말이 나를 억누르는 무거운 짐이 되었어요. 사실 전 어릴 때부터 밝은 아이였어요. 사람들 앞에서 웃고 긍정적인 말을 하는 게 저에겐 익숙한 일이었죠. 하지만 어른이 될수록 제 삶에도 어두운 순간들이 찾아왔어요. 직장에서는 실수하면 혼나기도 했고, 인간관계에서도 상처받는 날들이 많아졌죠. 어느 날인가 너무 힘들어서 마음이 무거웠는데 평소처럼 사람들 앞에서 웃으며 아무렇지 않은 척 행동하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울컥하고 눈물이 났어요. 나는 왜 힘든 걸 힘들다고 말하지 못하는 걸까? 왜 항상 밝아야만 사람들에게 인정받는다고 느끼는 걸까? 그날 밤 잠도 못 자고 혼자 고민하다가 깨달았어요. 어쩌면 저는 밝은 모습으로 사랑받고 싶었던 게 아니라 밝지 않은 내 모습으로 미움받기 싫었던 것일지도 모른다고요. 며칠 후 친한 친구와 카페에서 만났어요. 친구는 제가 힘든 걸 알아챘는지 저를 보고 말하더라고요. 힘들 땐 힘들다고 말해도 돼. 너한테 기대하는 건 웃는 얼굴이 아니라 그냥 너라는 사람이니까. 그 말을 듣고 나니 그동안 왜 그렇게 나 자신에게 가혹했는지 알 것 같았어요. 밝아야 사랑받는다는 건 결국 나 스스로 만든 착각이었죠. 그날 이후로 조금씩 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기 시작했어요. 힘든 날엔 친구에게 솔직히 오늘 좀 힘들었어 라고 말하고 억지로 웃지 않고 혼자 조용히 있는 시간도 가져봤어요. 놀랍게도 사람들은 변한 저를 받아들였어요.